안녕하세요. 일련번호 251 향당편 제16장입니다. 공자 이제 평소 생활을 또 역시 또 사람 만났을 경우에 공자가 어떤 예를 취하셨는가라는 걸 이제 여기 제자들이 기록한 겁니다. 침불시하고 거불용이셨다. 견 제체자 하면 수압이나 필변하셨다. 견 면자여 고자하면 수설이나 필이모하셨다. 흉복자면 식지하셨다. 식부판자로다. 유성찬이면 필변색이 작하셨다. 신뢰 풍열이면 필변하셨다. 아주 간단간단한 그 얘기들만 쭉 적습니다. 한번 먼저 쭉 설명을 읽어드리고 한번 설명드립니다. 잠잘 때는 시신처럼 눕지 아니하며 평소 거처 때는 용모를 꾸미지 않았다. 자체를 입은 자를 보게 되면 비록 절친한 사이일지라도 반드시 얼굴색을 고쳤다. 면류관을 쓴 사람이나 장님을 만나면 비록 늘 자주 보는 사람일지라도 반드시 예로 대하였다. 상복을 입은 자를 만나면 식을 하셨다. 도판을 짊어지고 가는 자에게도 식을 하였다. 성찬이 있으면 반드시 얼굴빛을 고치고 일어나셨다. 빠른 우레와 바람이 셀 때에도 역시 얼굴빛을 바꾸셨다. 아주 세세하게 아주 그 기록을 해놨습니다. 한번 볼까요? 침불시, 누워서 잘 때는 시신처럼 눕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시신처럼 눕지 않는다. 그럼 똑바로 하늘을 보고 눕는 것을 시신처럼 눕는다 그럽니다. 하늘을 보고 눕지 않았다. 그럼 옆으로 이렇게 돌려 누운 거죠. 그리고 평소에 그렇게 누워 자는 거죠. 여러분 잘 때 어떻게 잡니까? 저도 뭐 똑바로 하늘 보고 똑바로 자는 거는 좀 힘이 들어요. 그죠? 그 자다 보면 옆으로 다시 저거 하게 되고 다시 저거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잘 때는 얘기 옥조에 보면요. 침함동수라서 앞에도 동수가 나오는데 침항동수.
침항동수. 얘기 옥조에 나오는 말입니다. 네, 잘 때 이러면 머리를 어느 쪽으로 둡니까? 물론 방 구조, 지금은 뭐 도시화 됐으니까 방 구조가 뭐 각각 다르니까요. 그렇다. 집에 향도 다르고. 근데 옛날에는 누울 때는 반드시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눕는다 그랬습니다. 그 왜 그런가 하면 아까 얘기한 대로 생기를 받기 위해서 그런다 그러는데, 지금은 뭐 집 구조 때문에 뭐 그렇게 그걸 꼭 지킬 수는 없죠. 자관 누울 때는 시신처럼 눕지 않았다. 거불용래. 거는 이제 언제나 평소란 뜻이니까, 그죠? 평소에는 불용, 용은 용모를 꾸미다. 이런 이제 동사입니다. 근데 이게 당석경에는 이 용자가 객자로 돼 있어요. 손님 객자. 글자가 비슷해서 아마 서로가 헷갈린 것 같은데, 그럼 객이다 그럼 뭐예요? 평소에는 손님처럼 집에서 행동하지 않았다. 그럼 편하게 행동을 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객도 되고 또 용도 되고 둘 다 될 수가 있습니다. 견제체자는 자체자인데 이제 제체자로 읽었습니다. 제체 역시 아까 얘기한 오복 중에 뭐였어요? 참최, 제최, 대공, 소공, 심화가 있다는데, 근데 두 번째 제체라는 거죠. 제체. 제체라는 건 가지런히 자른 다음에 바느질까지 해서 그렇게 한 것이 이제 제체죠. 참최는 그냥 뚝 자르고 바느질도 안 하고 그냥 거의 너덜너덜 할 정도로 놔둬서 얼마나 슬퍼하는 모습일까라는 것을 보여주게 한 것이 참최고, 그 다음에 제체는 그래서 꿰매서 좀 가지런하게 다듬어 놓은 것.
결국 상복이죠.
이것도 상복입니다, 결국. 그럼 상복을 입은 자를 만나게 되었다. 보게 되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수압이나. 근데 그 사람이 비록 평소에 아주 친한 사람이야. 늘 보던 사람이야. 압은 이제 그 뭐 친합하다 할 때 압자니까 친압, 압구정 그러잖아요. 갈매기를 아주 가까이 하는 그런 정자란 얘기죠. 그 친합한 사이일지라도 필변화했다. 반드시 얼굴을 좀 변했어. 아유, 상을 당하셨네 하고 얼굴빛을 변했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견 면자. 면자는 이제 저 뭐예요? 모자를, 공무원 모자 쓴 겁니다. 그러면 이게 귀족이란 얘기죠. 그 귀족을 보거나 귀족과 이러지. 고자, 장님. 장님을 보게 되면은 수설이나 비록 설한 사이일지라도, 자, 설, 이 선진편 설이 여러 번 나오는데요.
의자죠, 이게 의. 옷 속에 이 글자가 들어있는 겁니다. 속옷설입니다. 1번은. 2번은 아까 나왔습니다. 뭐예요? 평소, 사생활. 아무도 간섭 안 하는 것, 평소, 집안에서의 생활. 이럴 때도 설자를 아까 썼었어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아주 가깝다. 이런 뜻으로 씁니다. 주위에 보면 뭔가 하면, 삭상견이, 삭, 상, 견. 자, 이럴 땐 뭐라고 하면 사고를 읽어야 되겠죠. 수가 아니고 삭. 자주 서로 만나는 사이. 이런 뜻으로 썼어요. 설자를. 아, 설자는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로 쓰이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 공무원 면자도 만났고, 이제 고자도 만났고, 근데 늘 평소에 자주 만나는 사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반드시, 예모를 갖춰서, 용모를 갖춰서, 그렇게 대했다. 뭐 친하다고 해서 그냥 지나도, 뭐 아무렇게나 대하고 이러지 않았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 흉복에는 역시 이제 이것도 상복입니다. 그 상을 당한 사람이 복장을 입은 자를 보면 식지했다. 식. 이 식자는 그냥 이 식자에 가차입니다. 이건 수레가 있으면 수레 앞부분에 횡목, 이렇게 걸쳐져 있는 나무에, 뭐, 손잡을 수 있는 나무, 난간나무, 수레 난간나무입니다. 그럼 이 나무를 딱 짚고, 수레는 흔들리니까 옛날에 당장 흔들리잖아요. 그럼 이걸 잡고 갈 수 있는 이 나무입니다. 이게 식이. 이 식자를 이제 대신해서 이 식자를 쓴 거죠. 그래서 소식의 아버지 소명윤, 소식의 아버지가 아들 둘 낳으면서 아들 이름을 불렀어요. 하나는 식으로 지었죠. 이게 소식이죠. 그럼 둘째 아들은 뭡니까? 둘째 아들 지으니까 걔는 소철로 지었어요. 이건 철은 뭐예요? 수레바퀴 철자죠. 수레바퀴 자국 철자입니다. 앞수레가 가고 나서 난 자국 요겁니다. 그럴 때 그래서 첫째 아들은 소식으로 짓고 둘째 아들은 소철로 지었는데, 식으로 짓고 나서 나중에 뭡니까? 저걸 할 때, 관을 할 때, 관례를 칠 때 자를 뭐로 지었어요? 식은 뭐예요?
사람을 내가 수레를 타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을 만났어요. 만나 그 사람을 예를 행해야 돼. 그래서 수레 잠깐 서 내려가서 예를 취하고 다시 수레를 타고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그걸 잡은 채로 자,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어떠십니까? 하고 인사하고 하는 걸 요런 인사 방법을 식이라고 그래요. 식. 근데 식은 실제로 보면은 뭐예요? 저 사람이 걸어올 경우에 나는 높은 자리에 있는 거죠. 높은 자리에 내려다보면서 하는 거죠. 내려다보면서 그 예를 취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아들을 관례를 칠 때 뭐로 지었어요? 소첨. 소첨. 뭐예요? 쳐다볼 첨자죠. 첨성대 할 때 첨자. 그래서 내려다보지만 말고 쳐다볼 줄, 올려다볼 줄도 알아라. 그래서 아들은 철이니까 뭐예요? 수레바퀴를 따라가는 거죠. 그대로 따라. 남의 한 일을 그대로 따라간다. 그래서 자유 이렇게 지었습니다. 그래서 소식은 자첨이고 소철은 자유였어요. 이렇게 지어놓으니까 소식은, 그래서 아버지가 그랬습니다. 아, 얘는 식자로 지어놓으니까 내려다보는 거구나. 그래서 얘 행동이 좀 뭐랄까 뻣뻣하겠구나. 그래서 소식은 살아가면서 굉장히 정의에 대해서 정의롭지 않은 것에 굴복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삶이 좀 힘들었죠. 근데 소철은 어때요? 따라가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소철은 일생 동안 큰 문제 없이 잘 살았다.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자관 식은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식 부판자, 부판자에게도 식을 했다. 부는 짊어질 부자, 판은 호적이나 무슨 그런 나라의 서류, 공문서, 옛날 공문서 짊어지고 다녔어요. 왜 짊어지고 다녔을까요? 지금처럼 종이가 없으니까 다 대나무나 무슨 뭐 목간에서 쓰지 않았겠어요. 그럼 그 양이 많지요. 많으니까 할 수 없이 그걸 묶어서 둘둘 말아서 이 등에다 짊어지고, 뭐 그땐 지게는 없으니까 짊어지고, 그래갖고 다녔어요. 그래서 그걸 부판자라 그럽니다. 부판자는 그건 뭐예요? 공무를 수행하는 자, 요런 게 되겠죠. 그런 자를 만나도 식을 했다. 왜 식을 했을까요? 이건 나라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또, 그 다음에 성찬을 누가 차려줬어요. 아, 풍성한 아주 음식상을 차렸습니다. 그럼 필변색하야 작게다. 반드시 얼굴색을 바꾸고 일어섰다. 왜? 아이고, 누가 이렇게 훌륭한 성찬을 차렸어. 이거 고맙네. 누구 이름이라도 알고 해야지. 또 뭐 이름 이미 아는 사람이면 아이고 이런 사람 너무 고맙네 하고 정식으로 일어서기까지 했다. 일어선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뒷일을 했다. 주인에게 감사의 뜻을 나타내는 것이라 그럽니다.
그 다음 끝에 이제 신풍, 신은 빠를 신자입니다. 우리 신속하다 그러잖아요. 신풍, 빠른 바람. 그 휙휙 부는 바람이죠. 센 바람, 평소하고 다른 바람. 그 다음 풍렬, 빠른 바람이고 빠른 우레. 레는 우레입니다. 이게 우레가 원래 그런 우리 한자에서 온 게 많은데 우레가 여기서 온 말이거든요. 우레. 비도 오면서 아마 반주하는. 그럼 음대로 우레죠. 그죠? 근데 우리말로 이게 변해서 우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자꾸 우레, 우레를 쓰는데 우레가 아니고 우레가 표준어입니다. 빠른 우레 소리. 또 바람이 리얼 맹렬하게 부는 거, 심하게 부는 거. 이럴 경우에는 반드시 얼굴빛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예기 옥제에 보면은 수야라도 필흥하야, 비록 밤중이라도 반드시 일어나서 의복관이 좌라 그랬습니다. 옷을 입고 모자를 쓰고 바르게 앉았다. 이거 왜? 아, 하늘이 노한 기운이 아닌가? 하늘이 노해서 그런 거 아닌가? 라고 해서 하늘을 경천, 경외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했다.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예.
잠깐 쉬시죠.